안녕하세요, 뮬딩입니다. 오늘은 제가 얼초 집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아까 전에도 영상을 실시간으로 찍었는데 아무도 안, 오, 안 오시기도 하고 제 동생은, 제 동생이 제 이름 부르는 바람에 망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키게 되었는데요. 제 친구들이, 실친들이 왔으면 좋겠네요. 아, 얜 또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야, 빨리 와! 라고. 음, 자, 일단 친구들을 불러볼까요? 음, 아무도 안 오시네요. 제가 친구들에게 카톡을 보내긴 보냈는데 아무도 안 오다니. 외정한 것들. 자, 이, 그럼 먼저 구성품을 볼까요? 그릇은 여기다 두고, 자, 깔겠습니다. 이렇게 깔게요. 아니, 어, 이걸 이렇게 써있죠. 구성품. 꼬마볼 어, 두 개, 슈크림 채널님. 아, 누군지 알 것 같네요. 그다음에 에이스, 어, 더 있었네요. 에이스 한 개, 두 개. 아, 에이스는 네 개가 들어있고요. 알아, 너인 거. 알아! 얘기 안 해도 돼! 자, 지금 보이지? 알아! 안다고! 야! 안다니까 몇 번을 얘기해! 자, 그 다음. 어, 이거 영어를 몰라가지고. 쿡 어쩌고 저쩌고. 아, 여기 쓰여있네요. 어, 초점아, 허이, 허이. 쇽, 쇽. 초점아, 초점아 살아나! 초점아, 초, 초점, 초점. 초점이 안 맞네요. 그냥 읽어드릴게요. 쿠키앤크림 화이트 미니가 두 개, 또 몇 개 들어있을까? 어, 네 개가 들어있네. 두 개, 셋, 네 개가 들어있고. 왜? 슈크림 채널 왜? 왜 얘기를 해?
그다음 마지막으로 초콜릿 딸기 맛과 초, 딸기 맛과 초코 맛이 들어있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일단 재료들을 다 이쪽, 아이, 따가, 따가, 따가. 그릇의 가운데다 놓고 좀 기울일게요. 이렇게 해준다. 어, 모자 답답해서 벗어야겠다. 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야, 슈크림 채널 얘기 좀 해봐. 소통하자. 왜 불렀어? 음. 야, 이거 해주라. 소통. 제가 이 모양을 만들 건데, 음, 어떻게 만들었지? 일단 에이스를 꺼내서 뜯어볼게요. 너 눈팅하지 말아라. 아, 그리고 이 그릇은 제가 가지고 온 거예요. 일단 에이스 한 개를 꺼내고, 일단 이걸 바닥이라고 할까요? 에이스 많으니까. 바닥, 그리고 여기를 초콜릿으로 붙여줄게요. 음, 바닥을 이렇게 해야겠다. 초콜릿 딱이나 아껴, 뭐, 초콜릿을 아꼈다. 지금 밖이 조금 소-, 소란스러운데 왠지 알 것 같아요. 왜냐면 오늘 아홉 시부터 그 월드컵이 시작됐거든요, 러시아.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어, 제가 친구와 통화를 하고 왔습니다. 나갔네요. 친구가 조금 있으면 들어올 텐데. 어? 잡고 있을게요. 어, 다니 hi. 전화 끊자마자 왔네. 야, 아까 슈크림 채널 있었는데 나갔어. 아, 잉, 망가졌다. 뭐 괜찮아. 초콜릿 다시. 아, 얘 깨진 거네. 깨진 거 빼. 지금 이거 얼초 집 만들기 하는 중이야. 이거 여기 구성품은 얘기 안 할게. 늦었으니까. 일단 여기 있죠. 맛있겠지? 자. 음, 이거 진짜 맛있다. 깨진 거 먹었죠, 깨진 거.
야, 슈크림 채널 들어갔다 나왔냐? 스, 슈크림 채널. 걔 지금 나갔지? 슈크림 채널 쟤, 걔는 왜 나갔대, 내 친구. 짠. 참고로 지금 나는 여기 벽 쪽을 만들고 있어. 맛있다. 내가 원래 아까 전에 밖에서 찍고 있었는데 넌 알겠지만 나 동생 있는 거 알잖아. 걔 이름은 한이로 했거든. 근데 내가 내 이름 부르지 말고 뮬딩으로 부르라니까 말 안 듣고 그 내 이름 진짜 이름을 부른 거야. 그래서 다시 찍게 됐어. 정말 걘 내 말을 안 듣는다니까. 그리고 걔 나 말고 너 좋아하잖아. 정말 언니를 좋아야지 왜 언니 친구를 좋아하는지 모르겠다니까. 그치? 걔는 아직 너무 어린 것 같아. 쪼꼬미야, 쪼꼬미. 어, 붙어라. 어, 잘 붙겠지? 됐다. 초콜릿이 지금 녹아서 흐르네. 이렇게 붙일게. 수정하고 있어. 아이고, 초콜릿 묻었다. 흘러내려가지? 위에다 조금만 뿌려주면 흘러내리가 내려가니까 좋다. 지금 집이 망가졌어. 어떡해. 어, 물 흐른다고 하면 되지. 잘 보이니? 어, 보이겠다. 다니야. 다니야. 얘기 좀 해봐. 나 심심해. 응? 왜 나갔죠? 나쁜 것들. 응.
배터리 전원 부족? 배터리 없어서 끊긴 건가? 음. 나 충전기 꽂고 다시 킬게. 안녕. 아니다, 얘들아, 잠깐만. 충전기, 충전기. 여기. 방에 충전기가 없어서 갔다 올게.
됐어. 여기다 놓을 거야. 여기를 먼저 놓고. 야, 여기를 짜고 이걸 올려놓는 거야. 아, 진짜 이거잖아, 이거.
여기 이거 여는 거 먼저 해야 돼.
열어지. 내 손가락에다가 붙을 거야? 붙이면 나는 거야. 다시는 그런 거 사지 말고 알아서. 하는 거 사고 했어. 분명히 경고했다. 아니, 오빠 사과하면 끝나는 거야.
아빠가 사주는 거.
그래도 안 돼. 아빠 혼내.
아, 문, 대문은 못 만들겠다. 대문은 못 만들겠다.
이렇게 뛰어다니면 난리냐, 얘네들이 오늘.
돌릴게. 충전기가 너무 짧은 거니? 왜? 끼워자.
안 되겠다. 이따 다시 켤게. 완성한 모습으로 보자.